노아 노엘이 그리고 아내 지금 잘 오고 있지? 비행기에 있겠네. 아빠가 이따 공항으로 데리러 갈게. 이제 집에 와서 같이 성경도 묵상하고 재밌는 것도 많이 하고 또 많이 배우고 그러자. 알았지? 아빠가 기도하고 오늘 말씀 읽어줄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드디어 이제 가족이 다시 만나서 함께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는 길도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또 오는 가운데 서로 다투거나 속상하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위로하고 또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또 가족을 다시 만나서 기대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고린도전서 오 장. 여러분 가운데 음행이 있다는 소문이 들립니다. 자기 아버지 아내를 데리고 사는 일까지도 있다고 하니 그러한 음행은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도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여러분은 자만하고 있습니까? 오히려 여러분은 그런 음행을 통탄하고 그러한 일을 저지른 자를 여러분 가운데서 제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로 말하면 비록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는 것과 다름없이 그러한 일을 저지른 자를 이미 심판하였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이 함께 모일 때에 나의 영이 우리 주 예수의 권능을, 권능과 더불어 여러분과 한자리에 있으니 그러한 자를 사탄에게 넘겨주어서 그 육체는 멸망을 당하고 그 영은 주님의 날에 구원을 얻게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자랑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적은 누룩이 온 반죽을 부풀게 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새 반죽이 될 수 있도록 묵은 누룩을 깨끗이 치우십시오. 여러분은 누룩을 넣지 않은 반죽입니다. 우리들이 유월절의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묵은 누룩, 곧 악의와 악독이라는 누룩을 넣은 빵으로 절기를 지키지 말고 성실과 진실을 넣어서 만든 누룩 없이 된 빵으로 지킵시다. 나는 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과 상종하지 말라고 여러분에게 썼습니다. 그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들이나 약탈하는 자들이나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과는 아주 상종하지 말라는 뜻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려면 여러분은 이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여러분에게 상종하지 말라고 쓴 것은 만일 형제나 자매라고 일컫는 사람이 음행하는 자이거나 탐욕을 부리는 자이거나 우상을 숭배하는 자이거나 사람을 중상하는 자이거나 술 취하는 자이거나 약탈하는 자이거나 하면 그런 사람들과는 함께 먹지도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을 심판하는 것이 나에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심판을 할 사람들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악한 사람을 여러분 가운데서 내쫓으십시오.
우리 가운데서 나쁜 짓을 하거나 또 나쁜 마음을 가진 사람을 쫓아내라는 건데, 우리는 지금 쫓아내지, 쫓아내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끼리, 그리고 또 우리 사랑하는 사람, 아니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쫓아내거나 아니면 그 사람을 나쁘게 대할 수 없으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못하게, 그거를 못하게 할 수 있게 인도해줘야 되는 거야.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기도해주고 또 그 사람한테 직접 이야기를 해서 하지 말라고 하거나 그렇게 해야겠지. 우리를 괴롭히거나 우리를 속상하게 하는 사람들. 이제 다시 만나서 내일부터는 같이 묵상, 말씀 묵상하자. 알았지? 아빠 이따 공항에서 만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부족하고 속으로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사람을 미워하고 또 욕심을 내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이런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께서 그런 마음보다는 성령께서 지켜주시는 마음에 합당하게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